안녕하세요. Grunjulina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진짜.
진짜 오랜만이네요.
예,
저번 주는 제가 바빠서 죄송했습니다.
예. 전시회 어떻게 좀 재밌어요?
저 멀리서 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심지어 대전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어, 어,
제가 주말에만 있다 보니까 주말에들 많이 몰려오시긴 하는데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요.
예, 어, 음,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직접 볼 수 있으니까.
그러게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 MK44 토네리코샵 한정판으로 일 대 십이 스케일 저번 편에 얘기 드렸지만 요거 chipping하는 거 위주로 오늘 구성을 해봤으니까 어, 예전에는 제가 까진 느낌을 주로 직접 붓터치로 했었는데 요거는 그 아크릴 컬러를 쓰게 되면서부터 실제로 chipping한, chipping이 된 모습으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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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서, 그러니까 스크래치 해가지고.
그치. 음,
그러니까 이게 원리가 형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아이들 막 형형색색 물감칠한 거 위에 까만 크레파스 덮은 다음에 이렇게 긁는 거.
음, 그치. 나비 그리고 뭐 학교 그리고 하는 거
예. 그거랑 원리는 사실 같죠?
비슷하지.
음. 그러니까 밑에 뭐 최대한 좀 정성껏 녹슨 걸 표현해서 그려 넣어놓고 위에 도장을 얹은 다음에 긁어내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이게 그 MK44의 암모나이트 버전이 오른쪽에 무기를 들고 있거든.
음,
근데 요게 기본적으로 그 주둥이 부분, 앞에 해치 부분이 노란색하고 빨간색이 코디되어 있는 색깔을 많이 써.
음, 음, 음,
그 다음에 양옆에 그 날개 부분이라던가 방패 부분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구조를 많이 쓰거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어차피 그, 그 색깔 카드에 있는 색깔인데 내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구현을 할지 명확하지가 않아.
음, 음, 음.
그래서 지금도 저게 예전에 그 가이나에서 나왔던 Maschinen Krieger 컬러인데, 음, 저거를 한번 칠해 본 거야.
지금 요 살구색도요. 어,
저 라카 계열이고 써봤는데 뭐 색은 예쁘진 않은데 저게 뭐라 해, 뭐라고 해야 될까?
어, 예, 예. 어이, 괜찮은데요? 음,
조금 지금 빨간색 oxide 컬러 위에다가 저걸 하니까 효과도 좀 덜 나고 안 예쁜 느낌이 들더라고.
음, 음, 어, 자쿠 컬러 같은데? 이쁜데, 나는?
아, 그래? 요, 요즘은 모든 게 건담이구나. <laughs>
예, 하여튼, 음, 어,
하여간에. 그래서 저거 색깔을 계속 고민을 하면서 칠한 거야. 이 색깔 대입해보고 저 색깔 대입해보고.
어, 그게 또 재미예요.
그치?
예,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러니까 재미라고 합리화할 수도 있지만 솔직히 아무 계획이 없다는 거지 내가.
예. 어, 아니, 그래서 제가 형 그, 이렇게 도색하는 거 보면 구경할 때 재밌는 게, 그래서 더 그래.
음.
그냥 막 슥슥슥 석석석 그냥
나는 괴로워. 색을 계속 생각을 해야 되니까.
머릿속으로.
음.
음, 밸런스 봐가면서.
저것도 음, 기본적으로 마찬가지야.
음,
그 아크릴 컬러를 도포를 하고 까낼 거를 상정을 해서 작업을 하니까 기본적으로 어디가 어떻게 까질지도 생각을 해가면서 라카를 발라놓는 거지.
음, 음.
부분 부분.
그러니까 나름 계산을 계속 머릿속으로 하는 거네.
그치.
음.
모르긴 몰라도 내가 굉장히 계산적인 사람이라고.
형,
<laughs>
제가 알고 지내는 분 중에 가장 계산적이지 못한 분이 형입니다.
그러고 싶었어. <laughs> 아무튼 저런 식으로 색을 계속해서 까질 부분을.
네, 네네. 네.
근데 뭐 내가 저렇게 칠했다고 저 부분을 꼭 까지는 않을 수도 있어.
어, 이쁘다. 예. 그치, 그치.
음.
예.
그러니까 깔 때에도 이제 나름대로 이 부분이 더 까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지만 그런 식으로.
근데, 어, 예. 네, 그래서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이 상태에서 좀 적절히 이쁘게 까진 모습을 예, 만들어 놓고 그러고 이제 위에서 또 까는 거니까.
음. 그치.
예.
저 또 누군간 그러지. 또 신제품 갖다가 또 헌거 만든다고 뭐라 그럴 텐데. 근데 뭐 이,
하긴 이번 작품은 저 어쨌든 제품 사진으로 쓰일 용도이기도 하잖아요.
그치.
예.
근데 MK44가 지금까지 채색되어 있는 애들 보면 덩어리가 둥글둥글하니까 저거를 매끈하게 칠할 때보다 치핑되어 있는 느낌으로 칠했을 때가 훨씬 효과가 좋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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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면이 넓어서 둥글둥글하고 넓어서
그치. 근데 이게 일 대 이십보다도 몇 배야. 일 대 십이 스케일이니까 면적이 어마어마하잖아.
음, 음. 얼추 두 배 가까이 큰 건데.
음. 그러면은 chipping을 했을 때에도 더 사실적인 chipping을 할 수가 있잖아.
음, 그쵸.
음. 요게 그 이월 달에 원더 페스티벌에서 요 실제 내가 까고 있는 요 제품을 전시를 하고 싶어 하시는데 원더 페스티벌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
음, 코로나 때문에.
음,
음. 철필로 아까 긁어주시다가 지금은 이제 요 나무 꼬챙인가요?
음, 음, 음.
오뎅 꼬친가 이거? 음,
저걸 쓰는 이유가 그 처음에 했던 애들은 두 번, 세 번 도포를 한 경우가 있어.
음, 음, 음.
그럼 피막이 두껍잖아.
그치.
그럴 때에는 조금 좀 강한 걸로 철필 같은 걸로 까주는 게 좋고 한두 번만 도포했을 때는 그치, 저것처럼 대나무 같은 걸로 해줘도 좋거든.
어, 음, 도장이 얇을 때는
그러면 음, 은색을 먼저 살짝, 그러니까 흑철색을 발라놓으면은 그 마법의 봉 같은 걸 안 써도 효과가 훨씬 좋지.
오, 요거 효과 되게 이쁘다. 음, 예. 오, 그러네요. 맨질맨질.
음.
오,
이번에도 저 칫솔로 먼지를 털어줬는데 이빨을 잘 닦아야 된다는 교훈을 얻으면서.
음. 아, 플라그 제거.
그렇지.
어.
아, 이거는 결국에는 이 색깔로 덮어버린 이유가 계속 고민한다고 그랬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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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민할 때에 이게 물론 하늘을 날아다니는 비행체는 아닌데 저거를 운전하는 사람을 보통 파일럿이라고 표현을 하잖아.
음, 음, 음. 그쵸.
근데 비행기 기체처럼 내부 색깔을 조금 튀는 컬러로 써주면은 어, 내부 재현할 때도 좋겠다 싶더라고.
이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디테일도 좀 더 잘 보이고.
음.
음,
그 이제 굴곡이나 이런 것들도 훨씬 시원시원스럽게 더 잘 보여.
음, 음.
저런 칼라를 써주면.
이쁘게 칠했던 걸 이렇게 싹 덮을 때 미련은 안 남아요?
전혀.
어,
어. 나는 현실에 충실하기 때문에 어, 그냥 지금 예쁘면 돼.
어, 어. 어, 형 보기 더 낫다.
음, 그지.
그리고 그 각도 더 잘 보이고, 디테일이나.
음.
그러네.
저렇게 한 다음에 chipping 해주고, 어, 지금 저런 밝은 칼라 같은 경우에는 까졌을 때에 색깔 대비가 훨씬 더 큰 게 좋아.
음, 음,
그러니까 밝은 색일 때는 조금 짙은 색깔로 까지는 게 효과가 훨씬 좋게 나오더라고.
음, 음,
근데 지금 상태에서 깠을 때 붉은색 oxide 컬러가 나오니까 그거를 조금 더 보충을 해주는 영상이 나올 거야.
음, 음,
그다음에 저 뒷부분의 색깔은 어, 기본적으로 약간 탁색이지만 지금 저 색깔을 뭐라고 해야 돼요?
음, 음.
저 푸, 아니 푸르둥둥한 색깔에 보색이 되는 컬러.
황토색? 보색.
음, 그러니까 보색 대비로 내부를 조금 더 다양하게 보이게.
아, 다양해 보이고.
음,
그러니까 색상 팔레트 자체가 약간 더 현란한, 파일럿 멀미나게.
그렇지, 그치, 그치. 근데 다행히 뒷부분이라서 파일럿이 잘 안 보일 거야.
어. 아하.
눈 건강도 생각을 해줘야지.
어, 근데 보기에는 굉장히 이쁘다, 형.
그럼 됐어.
색이 대비가 되니까, 그리고 디테일이 좀 더 살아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러니까 구성품들이 명확하게 보이잖아. 색깔이 달라지.
파트 파트.
그치?
예, 그런,
저게 동일한 컬러로 해주면 되게 심심하고 재미가 없거든.
그렇겠어요.
음,
또 어디까지나 모형이라서,
음. 처음에 칠했던 색깔이랑 비슷한 색깔로 해서 저것도 이제 까지는 효과를 주게 되지.
음,
결국에는.
룩을 딱 보면 왠지 저거 라디에이터 느낌인데, 지금.
모르겠어. 용도는 모르겠는데, 선,
음, 디자인 자체가 좀 약간 그런 필이야.
그치?
그래서 뒤통수가 약간 뜨끈뜨끈할 것 같아. 이거 타고 있으면.
냉각수 뭐 이런 거 아닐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저 허리 뒤에 있는 거는 저
어, 온열 시트?
에어컨 뭐 이런 거? 되게 더울 것 같긴 한데, 뭔가 그 냉각해주는 뭔가 있겠지.
어, 음, 음.
선생님, 답변 주십시오.
이 Maschinen Krieger나 옛날 에스에프 쓰리디 쪽 기체들 보면요.
음, 음,
약간 그 휴먼 인터페이스를 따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약간 이렇게 무서워.
음, 그치.
이렇게 안락해야 되는데 사람을 배려하는.
내가 그 탄광소년 만들 때처럼 그 도구의 인간?
음, 그렇지.
음, 그런 느낌이 강하지.
인간이 배려되지 않은 거기서 나오는 또 재미가 있고.
음, 맞아, 맞아.
음. 아이고 저기 뭐야 하인리히나 구스타프 같은 거 보세요.
음,
그냥 얼굴 거기 총 맞으면 바로 죽는 위치야 얼굴.
그치, 그치.
슬픈 얘기다.
그게 또 매력이긴 하지만.
<laughs> 저런 식으로 또 까주는 거지.
아, 이쁘네요.
음.
음,
그 다음에 저 철실 같은 걸로, 철 브러쉬로 동글동글 돌려가면서 스크래치를 내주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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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약간 swirl mark 같은 느낌이 나.
아, 긁힌 자국들.
음.
근데 저거는 좀 어렵던데. 그, 잘못하면 퍽퍽 나가잖아요. 저 철 브러쉬.
그러니까 어려우면은 안 하면 돼.
아, 아, 그러면 되는
음. <laughs> 어려울 때는 안 하면 돼.
아, 근데 진짜로 형 좀 주의를 해야 되죠. 저 철 브러쉬는.
마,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거 할 때에 그 헤어스프레이를 써주게 되면은 정말로 덩어리로 툭툭 떨어져.
예, 예. 그러니까 퍽퍽 떨어져 나가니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좀 내가 헤어스프레이를 쓴 부분과 안 쓴 부분도 가려가면서 까낼 도구도 생각을 해보는 게 좋지.
음, 음. 요거, 요거 어렵더라고, 막.
음,
뻑뻑 떨어져 나가.
맞아.
의도랑 걸리고.
저게 지금 그 철실 부분이 되게 휘었어. 이제 내가 하도 긁어대갖고.
음, 음. 근데 도구는 이렇게 적당히 자기 손에 있게끔 망가진 게 더 편하지 않아요? 쓰시기에?
근데 저거는 철실은 완전히 U자로 휘었어.
음, 음,
실들이. 그러니까 저거는 새로 사야 될 것 같아.
음.
음,
은퇴를 앞두고 있구만.
그렇지. 다른 용도로 쓰던가.
음.
그러니까 저런 부분이 손에 많이 닿을 것 같은 느낌?
어, 그치.
음, 뚜껑이 열렸을 때나.
그러면 많이 까이고.
그치.
음,
그런 것들을 해주는 게 치핑의 재미인 것 같아.
음. 음. 구경하기도 재밌어요, 지금.
음, 어디 어디를 까줄지 뭐 이런 거를 계산해 가면서 하는 거.
음,
그런 게 재밌는 거지. 지금도 보면 아까 잠깐 얘기했던 건데 저 블루 계열에서 까졌을 때 내가 밑칠을 해놓은 게 좀 붉은 계열이다 보니까 톤 차이가 덜 나서 까진 느낌이 덜 나.
음, 음, 음. 네. 아까는, 음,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조금 더 짙은 색깔로 저기를 옛날 내가 하던 방식, 그러니까 그려 넣는 chipping?
음. 어, 고, 그거 좀 나오자. 좀 이따.
음, 그런 식으로 하게 되지.
그거. 음. 스폰지 이용한 거죠?
음, 그거를 한 두세 가지 방법으로 chipping을 해주면은 굉장히 다양해져, 느낌이.
표현이.
음, 그래서 되게 좋아, 그런 것도.
음,
어차피 저게 실제로 까내는 효과가 철, 철핀으로 하나하나씩 까내는 게 아니라 브러쉬로 까게 되면 내가 원치 않는 부분이 까지기도 하잖아.
음, 음, 맞아요.
그러다 보면은 거기다 덧칠을 하거나 그런 경우가 좀 생기지.
음. 어, 이렇게 좀 알록달록하게 들어가니까 마치 무슨 내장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음.
어, 칼은 왜, 예,
아, 저게 그 라카 계열을 칠하다 보면은 평붓이 이렇게 털이 조금씩 빠져 붙어버려.
아, 털 빠져갖고, 어,
그게 이제 또 질감 낼 때 좀 저해 요소가 되니까.
빼주신 거구나.
음.
아, 요거 형 색 이쁘던데? 요거 마르면은,
어, 저게 에이케이에서 다크 브라운하고 어, rust 색깔.
예, 에이케이.
어, 에이케이, rust 색깔은 에이케이가 아니고 바이에오인데 바이오의 에어 컬러 있어.
어, 섞었구나. 예,
그거 두 개를 섞어서 조금 더 약간 녹이 기본적으로 그 착색되어 있는 느낌? 그 색깔을 만들었어.
예. 요게 지금은 번쩍번쩍한데 마르면은 이제 완전 무광으로 이쁘더라고요.
음, 그치. 그 열이 발생하는 배관 같은 거에 느낌이 조금 나오게끔.
음, 효과가 괜찮더라고요.
음, 그렇게 처리를 했지.
근데 전에 그 에이케이 도료랑 바예호 도료가 좀 특성이 달라서, 물성이 달라서 좀 같이 쓰기 애매한 경우 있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음, 음. 근데 저렇게 진한 색깔이나 색깔이 많이 혼합되어 있는 컬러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없어.
음, 음, 원색 계열,
그러니까 에이케이, 그치, 원색 계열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칠해야 되는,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은 바이오는 두 번 칠하면 되지만 에이케이 같은 애는 한 네 번, 다섯 번 칠해야지 그 발색이 나오는 그런 게 있으니까 뭐 장단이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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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찌 그 얘기는 어, 여러 번 칠해야 된다는 건 블렌딩 같은 효과를 줄 수 있다는 거지.
음,
근데 한 번에 그렇지.
차폐는 좀 떨어지고, 음,
그런 장단이 있으니까 그거는 그러려니.
어, 이거 봐, 형 마르니까 이쁘더라고.
음,
건조되니까 색깔이.
그렇다니까.
어, 그 내연기관 같은 거 도색하기 좋겠어.
음, 음, 요게 아까 그 얘기했던 실제 스폰지를 찍어서 chipping하는 느낌?
어, 요거 나온다. 어, 스폰지로.
어, 음.
이거는 형 연습 많이 해야겠더라. 이렇게 하려면. 이게 자기 의도대로 스폰지를 다루려면은,
그 내가 그 인형 칠할 때나 얘기할 때 그 너무 한 부분에 심취해서 하게 되면 몰입하다 보면은 규칙적으로 스탬프 찍듯이 찍게 되고 그럼 되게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나거든.
네, 네. 음, 과해지죠. 맞아요.
그러니까 매 순간 정신 차리면서 해야 돼, chipping할 때.
어, 멀리 봤다가,
음. 지금 보면 기본적으로 그 아크릴 도료가 무광이잖아.
어,
거기에 짙은 색을 찍어주니까 이론적으로는 도포된 거 위에 다시 한번 찍어주니까 두께가 두꺼워지지만 무광에다가 짙은 색이니까 들어가 보인다고.
음, 음, 어, 착시네, 착시.
그렇지. 일종의 페이크인 거지.
음,
이 앞부분은 저 MK44의 얼굴이기도 하니까 저 부분을 또 chipping하는 걸 신경을 많이 썼고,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한두 번 뿌렸던 데랑 지금 그린 계열이 두 번 뿌린 부분이야.
음, 음, 음,
레드 계열은 그거에 한 번 더 뿌렸고, 그 다음에 노란색은 그거에 한 번 더 뿌렸으니까 피막이 훨씬 두꺼울 거라고.
음, 음. 그러니까 철필로.
음,
요거, 저 빨간색은 무슨 도료예요? 색감이 참 이쁘네.
저거 내가 만든 색이야.
아, 색감이 이쁜데?
저게 어, 조소냐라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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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소냐 칼라에다가 화이트를 살짝 섞고 레드에다가 오렌지도 살짝 섞어서 만든 컬러지.
음. 발음은 조소냐 맞아요? 왠지, 아니, 왠지 라티노 느낌이었어.
맞을 거야. 그냥 근데 그 나는 스페인 쪽 회사인 줄 알았는데 미국에 있더라고.
아, 맞아. 그 어떤 아주머니,
어, 어, 어. 그 한국에서 뭐 조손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이가 야 발음 나오잖아.
<laughs> 응, 응.
음, 조소냐가 맞는 것 같더라고.
저는 호소니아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이제 남미겠지.
닭부리 같아요. 앞에 노랗게 <laughs> 꼬꼬닭 같아요.
어,
치킨.
이게 그, 그게 뭐냐?
빨간색하고 노란색하고.
그, 그 사쿠라 대전?
음, 음.
음, 사쿠라 대전이 요거랑 비슷하게 생겼잖아.
맞아요. 많이 닮았어요.
음, 근데 코오 선생 얘기로는 어, 차용한 게 아니냐, 엠케이사사를.
아, 시기상으로 이게 먼, 아, 이게 먼저구나.
음, 이게 먼저. 음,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치.
저는 당시,
그게 디자인이지, 솔직히.
예, 팔십 년대 어, powered suit 한참 붐일 때 얼마나 막 쏟아져 나왔어요.
음, 그치.
예, 서로 막.
근데 저 쉐입이 예뻐. 저게 중, 중세시대 갑옷도 저런 느낌이잖아.
요, 맞아요. 그리고 코 선생이 이런 거 디자인 참 잘해요.
음, 맞아, 맞아.
덩어리에서 이렇게 모형 빚어내는 거.
그치. 디자이너야. 그 양반도.
음.
멋진 디자이너야.
그래가지고 그 동그란 덩어리에서 그 알값이 이렇게 휘는 그 부분이 되게 매력 있는 게 많아요. 유닛들 보면.
음, 맞아. 요것도 어디가 많이 부딪힐지 그런 걸 생각하면서 까는 거지.
음, 음,
확실히 색이 까졌을 때 짙은 색이 딱 도드라져 나오면 앞부분에 노란색에 chipping된 게 확실하게 보이잖아.
네, 맞아. 음, 음.
저런 걸 즐기는 거지, chipping이라는 게.
이것도 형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과몰입하는 거를 경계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와, 재밌다 그러다 보면은 색이 아예 없어져 버리거나 그래.
음, 음. 아니면 너무 규칙적으로 까이거나.
음. 그래서 그 일본 modeler들이랑 얘기할 때 평가를 서로들 이제 각자의 작품을 평가할 때 주로 얘기하는 게 밸런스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
네. 음, 오, 이쁘다. 이렇게 얹어놓으니까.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본 도색하고 chipping하고 하는 식으로.
음,
근데 얘는 형 텍스처 질감을 좀 줬잖아요.
그치.
밑색 올리기 전에.
음,
그러니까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뭐 데칼을 색을 뿌린 다음에 바로 데칼을 뿌리고 chipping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나는 최대한 늦게 저 데칼을 붙이고 그래.
음, 음,
사실은 그게 순서에는 맞진 않는 것 같은데.
음. 아, 이렇게.
이렇게.
데칼 자체를 그다지 안 좋아하지 않으세요? 혹시?
그러니까 나는 특히 Maschinen Krieger 할 때는 이게 잘 칠해졌는지 느낌이 데칼을 붙이지 않았는데도 쉐입이 잘 보이면은 되게 어, 성공적이야 라고 내 나름대로 생각을 해.
그치, 그치. 너무 이쁘다.
어.
기계 같다, 진짜.
자, 가스통.
이야, 야. 이거 어떻게 형, 다음 편 또 나옵니까?
다음 편에는 인형 얼굴하고 그 다음에 음,
아, 파일럿. 그러고 보니까 오늘 파일럿을 우리가 안 다뤘네?
그치. 요 MK44 본체의 마무리와 얼굴을 칠하는 걸로 최종 마무리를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야, 잘 봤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